He, she, she 때 우리 동사에다 누구 붙인다 그랬어? S나 ES를 붙이니까 얘는 she잖아요. 그녀잖아요. 3인칭이니까. 그죠? Third person singular니까 present tense에 어떻게 써야 돼요? 우리 studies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1분만 맞아. 또 제가 더 정확히 얘기해 볼까요? 자, 이 문장에 뭐가 없어요? 시작. Tense, tense, tense. 뭐가 없어요? 시제가 없어요. 이거를 맞게 고치려면 study뿐만 아니라 뭐, 이건 무슨 시제예요? 현재 시제고요. 뭐로 고쳐도 돼요? 우리 studied 뭐 과거 시제로 고쳐도 되고요. 미래 시제로 어떻게? Will study. 무슨 시제? 우리 미래 시제로 고쳐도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시제는 몇 개 있어? 한번 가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어떻게 줄 몇 개 했어? 줄 몇 개 했어? 세 줄 그렸네. 하나, 둘, 세 개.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어떤 표시했어? 점, 시점이라는 얘기. 한 시점, 단순 시제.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지금 이 순간, 과거, 그때. 그죠? 미래. 그래서 한 시점을 나타내. 시작. 현재, 과거, 미래를 나타내는 기본 시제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표시하기로 했죠. 두 번째는 뭐야? 점과 점을 뭐 한대? 연결을 한대. 과거 시점과 예를 들어서 현재 시점을 연결해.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 이런 거 무슨 시제라 그래요? 누가 진짜 작게 만들어 놓으셨네? 잠깐만, 이럴 수가. 누가 작게 했어? 지워볼게요. 감사해요. 누가 작게 만들어놨네요. <laughs> 자, 두 개의 시점을 연결할 때 우리 기간이잖아, 기간. 자, 우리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라고 하면 뭐가 있는 거야? 여기에는 duration. 뭐라고요? 시작. Duration. 뭐가 나타난 거야? 기간이 나타난 거잖아. 그죠? 나 오늘 아침에 커피 세 잔 마셨어. 지금 아직 아침이죠? 아, 이럴 수가. 넘어갔네요. <laughs> 그죠? 넘어 지금 아침이라고 할게요. 11시 51, 59분이야. 나 오늘 아침에 커피 세 잔 마셨다? 근데 아직도 오늘 아침이야. 그럼 오늘 아침이라는 시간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커피를 몇 잔 마신 거야? 세 잔을 마신 거야. 그럼 누구 써야 돼? 과거 쓰면 안 돼. 뭐 써야 돼? 현재 완료 써야 돼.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세 잔 마셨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럴 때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이 순간 우리 뭐 하고 있는 중이야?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는 중이잖아. 나 우리는 공부하는 중이다를 현재 시제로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우리 지금 공부하는 중이야. 그럴 때 누굴 써? 진행 시제를 써야 돼요. 자, 그럼 또 얘기해. 우리 몇 시부터 공부했어? 12시부터 공부했지. 지금 1시간 동안 시간 나왔네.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공부하고 있네? 그럼 누굴 써야 돼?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다시 제가 지워볼게요. 이렇게 싹 지워볼게요. 자, 말해주세요. 여기 누구예요? 시작. 점. 여기 누구야? 점, 점. 즉, 기간이죠. 그 다음에 여기 누구야? 진행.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합친 거야. 얘네 두 개 합친 거야. 누구야? 점점 진행. 시작. 들어갈게요. 시작. 현재, 과거, 미래. 시작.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삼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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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시제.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 곱하면 몇이에요?
어머, 82 맞아요? 스티커 5개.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 봐볼게요. 요거부터 그리는 거야. 누구라고 써? 시작. She study. 뭐라고 해야 돼? English. 아이들한테 뭘 가르쳐야 돼? 얘가 현재 시제만이 아니다라고 가르쳐야 돼. 그렇게 가르치면 애들이 한계점이 있는 거야. 여기에 뭐가 없는 거야? tense가 없는 거야. 동사가 가진 몇 프로 그래? 100%의 특징. 그러면 시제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잖아. 우리 12시제 나중에 그려볼게요. 현재, 과거, 미래를 먼저 넣어보자는 거야. 그럼 어떻게 시작? She studies. 그다음 she studied. 그다음 누구? She will study. 여러분, 그래서 시제가 현재하고 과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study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시제를 바꾼 건 얘하고 얘밖에 없죠. 미래는 얘를 뭐 한 거야? 추가한 거잖아. 넣은 거잖아. 사실 얘는 의지에 더 가까워요. 그렇죠? 근데 우리 이거 미래로 보고 있죠? 실질적으로 미래로 쓰이고요.